이거 드시고 싶으신 분은 전화 주세요. 제가 드리겠습니다. 이게 산삼은 아니고 이렇게 먹는 삼인데 제가 오늘 좀 아까 돈 주고 샀습니다. 삼 먹고 열심히 일하실 분은 전화 주세요. 제가 기꺼이 값없이 드리겠습니다. 대신 유튜버 들어가서 김치수 가수 구독 신청 엄지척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. 뭐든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제 전화번호는 불변의 전화번호 변하지 않는 010-3779-4128입니다.